안녕하세요. HOTISSUECLIP입니다. 오늘은 경북 산불의 최종 피해 규모를 전해드릴게요. 3월 22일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이 9일 만에 진화됐어요. 3월 30일 오후 1시 기준 산청 산불 주불 진화가 완료됐죠. 최종 산불 영향구역은 4만 8천 헥타르로 역대 최대예요. 이는 서울 면적의 80% 축구장 4만 8천 개 규모입니다. 인명피해는 사망자 30명, 중상자 9명, 경상자 36명이에요. 사설 피해는 6,192곳, 국가유산 30건이 파괴됐어요. 하회마을도 큰 위협을 겪었는데요. 산불이 하회마을에서 불과 3km까지 접근했어요. 짙은 연기 속에서 주민 150명 이상이 긴급 대피했죠. 소방당국은 초가집과 병산서원 보호에 총력을 다했지만요. 강풍과 연무로 헬기 투입이 어려워 큰 위기를 맞았어요. 인근 고운사와 운람사 등 천년 고찰은 모두 전소됐어요. 관광객 감소로 하회마을 지역 경제도 큰 타격을 입었죠. 정부는 10조 원 규모 추경 예산을 통해 복구를 지원할 계획이에요. 전문가들은 기후 변화로 산불 빈도가 더 늘어날 거라 경고해요. 여러분은 이번 산불 피해와 재난 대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더 많은 소식은 HOTISSUECLIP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